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담홀릭의 제롱입니다. 자, 오늘은 제롱의 탑 파이브 시간입니다. 아, 오늘 탑 파이브를 뭘 할까 하다가 댓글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 이제 기대하면서 만들었는데 별로였던 것과 그리고 기대하지 않고 만들었는데 정말 괜찮았던 것. 그래서 오늘은 먼저 기대하지 않고 만들었는데 정말 괜찮았던 프라 탑 파이브를 해볼까 합니다. 먼저 오 위는 바로 이겁니다. 엠지 톨기스 이더블유입니다. 먼저 이 톨기스는 제가 윙 시리즈는 당연히 인기 좋으니까 잘 내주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는데 어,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. 일단 이더블유 버전이라 그래서 여기에 파츠 분할되어 있는 게 삼, 삼 겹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에 어깨가 되어 있는 게. 그래서 그것도 매우 놀라웠고, 그리고 리오의 머리 재현해 준 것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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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우 놀라웠고, 그리고 부스터 전개도 정말 멋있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톨기스 하면 또 부스터 전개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스터 전개는 또 하나의 톨기스의 아이덴티티죠. 정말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거기다가 쉴드랑 이런 분할이 또 그렇고, 이걸 베이스로 해서 이제 이, 쓰리까지 계속 나오잖아요. 그래서 더더욱 참 잘 만들었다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사 위는 이겁니다. 엠지 건담 어메이징 레드 워리어입니다. 이 어메이징 레드 워리어는 솔직히 진짜 정말 기대 안 했습니다. 이거는. 그랬는데 어, 허리의 구조 변경, 그리고 전체적인 무장의 재현도, 그리고 생각보다 디테일하게 잘 붙어있는 테트론 쉴드. 어, 완성하고 보니까 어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은데? <laughs> 라는 그런 당황스러움을 먼저 저한테 안겨줬던 친구예요. 그, 거기다가 일단 기본적으로는 퍼스트잖아요. 그래서 퍼스트 베리에이션이 더 얼마나 가겠느냐 했는데 허리의 구조 변경하면서 어, 더더욱 아, 더 발전할 수 있구나 다시 한번 더 느끼게 해줬던 그런 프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삼 위는 이겁니다. 어, 건담 엠원 아스트레이입니다. 에이치지로 발매했었죠. 이 엠원 아스트레이는 진짜 저는 정말로 기대 안 했어요. 아니, 엠원 아스트레이 뭐 양산기인데 아스트레이 양산기라고 해봤자 얼마나 좋겠냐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나도 좋았습니다. 이 대함도의 재현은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. 거기에 쉴드의 뭐 고정이라던가 무장의 수납 등등, 거기다가 생각보다 깔끔한 파츠 분할과 그리고 프로포션, 진짜 놀랬습니다. 에이치지 어라? 이게? <laughs> 어, 정말 너무너무 당황하고 어, 너무너무 좋았던 그런 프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위는 이것 아주 유명한 친구 엠지 제스타입니다. 이 엠지 제스타는 사실 처음부터 뭐 잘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었습니다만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나온 거죠. 예, 역시 전지가동식, 전지가동 손에 거기에 꽉 찬 프레임에 프레임의 기믹도 정말 깔끔하고 이 다리 무릎이 연장하는 부분은 진짜 신의 한 수였고요. 거기다가 엘이디 탑재가 가능하게 되고, 진짜 아니 제스타인데 결국 얘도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양산기 중 하나인데 뭐 그렇게 많이 양산되는 그런 양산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에이스기 뭐라? 너무 잘 나왔는데 뭐 그런 생각을 뭐, 뭐 지금에도 뭐 몇 번을 해도 뭐 얘는 정말 잘 나왔죠. 몇 번 생각해봐도.
그리고 대망의 일 위 에이치지 에이지로 발매한 다나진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이 다나진은 건담에 이런 디자인이 나올 수가 있냐라는 생각을 수십 번, 수백 번 하게 했습니다. 그 전만 해도 뭐 그냥 그랬는데 정말 대놓고 그냥 공룡처럼 나온 친구거든요. 덕분에 약간 건담의 이 시리즈 양산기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가능성을 더 열어준 그런 프라라고 생각을 해요. 심지어 Plamodell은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오히려 나중 가면 이거 못 구해서 안달이었던 그런 기억도 있어요. 어, 지금도 재고 찾기도 힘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약간 소장해놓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는 그런 프라라고 생각을 해요. 저도 처음에 별 기대 안 했지만 조립하고 나서 야, 이거 왜 이렇게 좋아? <laughs> 이 날개만 보더라도 안쪽과 바깥쪽의 파츠 분할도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참 재미있게 조립하고 완성 후에 참 놀랐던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, 제가 별 기대하지 않고 만들었는데 정말 괜찮았던 프라 탑 파이브를 해봤습니다. 어, 진짜 에이지 시리즈는 정말 의외였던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에이지 원, 투, 쓰리도 그랬지만 그 외에 양산기들이 너무 잘 나왔어요. 네, 그래가지고 다나진 정말 괜찮았습니다. 더더욱 놀랐고, 그리고 정말 이 레드워리어도 참 놀랬던 것 같아요. 트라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, 빌드 파이터즈 트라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솔직히 말해서 엄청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었거든요. 오히려 이제 주인공인 빌드 버닝은 나오지도 않고 레드워리어가 나왔는데, 아니 뭐 얼마나 또 좋겠냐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았던 거죠. 지금 봐도 그냥 관절이라든가 이런 거 정말 짱짱하고 프로포션도 좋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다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재롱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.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라고요. 또 보고 싶으신 탑 파이브가 있거나 어, 요청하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재롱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빠빠시.